여러분, 특종입니다. 지금 <laughs> 짱구는 못 말려 그거 2016년 스페셜을 보고 있는데 미쳤습니다. 짱구가 방금 전에 욕을 했습니다. 아가리래요. 아가리 다들 아시죠? 입입니다. 뭐 나쁜 영어로 입을 아가리라는 뜻인데 짱구가 아가리래요. 네. 이건 정말 미친 겁니다. What the shit? 죄송합니다. 지금 짱구가 엄마한테 소리 지르고 있는데 기분이 또 좋은 게 테레비를 바꿨어요. 테레비를 보여드리자면 한 50만원짜리 하는 건데 좀 싸게 이렇게 원래는 네, 냉장고를 바꿨는데 지금은 콜 마셔요. 안녕하세요, 특기입니다. 죄송합니다. 어떻게 보면 미쳤다고 보시겠지만 네, 저는 절대 미쳤다고 보는 게 아니라 짱구가 미쳤어요. 진짜 이거를 믿지 않으시겠지만 짱구가 분명히 아가리라고 했습니다. 제 귀가 이상한 건지 아니면 짱구가 진짜 아가리라고 했는지 둘 중 하나입니다. 그러면 이제 끝입니다. 아, 맞다. 뭐 그 얘기는 다음 영상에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확인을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다음 방송 찍을 때 알려드릴게요. 그러면 뭐 잘 주무시고 밤 아니에요. 지금 저녁도 안 먹었어요. 저. 그리고
요만큼만
그러면 다음 영상 때 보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아, 가르나라이 돈 주는 거 아니니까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